디플레이션이란 무엇일까? 우선 인플레이션은 통화량이 증가하고 물가도 상승하고 그런 상황인데, 경제 성장률에 비해서 적정 물가 상승률이 이상으로 넘어설 때 인플레이션이라고 표현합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는 안 좋은데 물가는 많이 오른다. 그 다음에 디플레이션은 경기도 안 좋고 물가도 하락한다. 디플레이션 기준은 인플레이션율이 0의 인플레이션 이하로 떨어질 때 인플레이션이라고 한다. 좀 더 학계에서 통용되는 개념은 GDP 디플레이터, 생산자 물가지수, 소비자 물가지수 모두 하락하면 디플레이션 인정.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요 세 가지가 다 하락하는 상황입니다. 2019년 8월, 9월 두 달 연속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해서 정부에서는 아니다. 근데 학계에서는 또 경제계에서는 디플레이션이라고 봐야 한다. 그런 상황입니다. 통계청 자료를 엑셀로 다운받아서 제가 직접 이렇게 가공을 한번 해봤는데, 요게 전년 동월 대비해서 물가가 얼마나 올랐느냐 떨어졌느냐. 2017년도 주식도 많이 올랐죠. 요게 2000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017년인데 요때는 물가도 전년 동월 대비해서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2019년 8월, 9월 연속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합니다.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는 어떠냐? 우리나라가 유독 2017년부터 해서 쭉 많이 떨어져서 현재 중국, 미국, 일본, 한국 요 네 나라 중에 경기 선행지수가 제일 나쁜 편입니다. 가속도도 안 좋고 실제 지수도 많이 떨어졌고. 자, 디플레이션의 종류 또는 원인으로 부채 디플레이션이라는 상황이 있습니다. 뭐냐면 경기 침체나 불황으로 인해서 디플레이션이 오면 점점 경제가 악화되는 상황인데, 부채가 증가하고 상대적으로 증가하는 거죠. 그러면 투자나 소비가 감소하고 대출금을 잘 못 갚게 되는, 개인적으로 디폴트를 겪는 거죠. 그 다음에 통화 공급 감소로 인한 디플레. 이거 뭐냐면 나라에서 돈을 덜 찍어내는 거예요. 요 실제로는 어떤 거냐 하면 나라에서 채권을 막 내다 판다.
그러면 채권을 팔면 시중의 돈이 중앙은행으로 들어오니까 통화 공급이 감소하겠죠. 그 다음에 신용 디플레는 금리가 인상해버리면 돈이 좀 돌돌게 되니까 디플레가 발생합니다. 참고로 중앙은행은 금리를 조정하는 공식적인 기준은 경기가 하락했다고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낮추진 않거든요. 물가가 1차적인 타겟입니다. 자, 디플레이션은 이런 겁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통화 가치를 낮추고 인플레이션은 디플레이션은 통화 가치를 높여버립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1980년도에 짜장면이 350원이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1억 원을 대출받아서 강남에 논을 샀어. 근데 1990년 10년이 지나니까 짜장면이 1,400원이 됩니다. 근데 이때 이미 땅값은 수십 배 뛰어 있고 이 사람 월급도 많이 오릅니다. 그러면 1억 원을 대출했지만 실제로 물가 대비하면 실질 원금은 4분의 1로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나게 됩니다. 물론 요때는 이자가 10% 이상 좀 높긴 높았어요. 자, 반대로 디플레이션 상황입니다. 2020년 짜장면이 5,000원 할 때 3억을 빌려서 땅을 샀는데 10년 후에 짜장면 가격은 오히려 조금 떨어지고 땅값도 떨어졌다. 월급도 좀 떨어졌더라. 이러면 물가 대비하면 대출금은 오히려 오른 그런 효과를 내게 됩니다. 자, 디플레이션의 결과는 요거는 공식적으로 경제학계에서 다 통용되는 내용입니다. 대출을 많이 받은 사람이나 아니면 비유동 자산, 뭐 부동산 같은 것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의 부가 어디로 이동한다? 저축을 많이 갖고 있거나 유동자산이나 통화, 뭐 실물 현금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으로 부가 이전하는 그런 효과를 낳게 됩니다. 비유하자면 경제의 우울증이에요, 우울증. 아까 봤듯이 이런 상황 같으면 경제가 잘 돌겠죠. 돈 없는 사람도 대출 받아서 건물도 짓고 뭐 땅도 팔고 땅도 막 사서 건물도 올리고 물건도 많이 이렇게 팔리고 하는데 디플레이션이 오면 경기가 하강됩니다. 그리고 공급 과잉이 아닌 수요 감소로 인해서 물가가 감소하기 때문에 생산자 입장에서도 뭐 이익이나 매출이 많이 떨어지게 되죠. 주식이나 부동산 자산 가치도 하락하게 됩니다. 현재까지 우리나라 주식은 뭐 좀 떨어지긴 했지만 부동산은 뭐 특히 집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떨어졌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만약에 뭐 그런 상황이 오면 안 되겠지만 본격적인 디플레에 진입하게 되면 패닉은 일시옵니다. 무슨 말이냐? 오를 때는 꾸역꾸역 이렇게 오르다가 떨어질 때는 짧은 순간에 떨어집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대응하느냐? 내가 갖고 있는 자산 중에 유동성 자산, 안전자산 이쪽 비율을 좀 높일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부채 비율을 적절하게 유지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비즈니스 측면에서는 이제 가성비가 점점 중요해지는 그런 시기가 될 겁니다. 일본 디플레 시절에 유니클로나 무인양품 이런 회사들이 급성장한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은 흐르는 강에서 노를 젓지 않으면 떠내려 가는 것처럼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남들보다 빨리 노를 저어서 역동적으로 성장해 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열심히 노를 저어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흙수저인가 금수저인가? 우리나라 자체는 흙수저로 봐야 되겠죠. 사업을 하다가 한번 말아먹어도 돈 많은 아빠가 얘야 힘내라 하면서 돈을 쥐어줄 그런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디플레가 오지 않도록, 혹시 왔다면 빨리 빠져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우리나라가 요즘 뭐 정치나 뭐 이쪽에 너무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 나라 일 하시는 분부터 해서 국민들까지 우리나라 전체 경제 시스템에 대해서 좀 관심을 더 가지고 그렇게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